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
5위입니다. 에메랄드 천연석 목걸이는 기대 이상의 아름다움과 만족감을 줍니다. 빠른 배송과 꼼꼼한 포장이 기분을 좋게 하네요. 탄생석이라 더욱 특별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4위입니다. 14K 금볼과 천연 에메랄드가 어우러진 팔찌로 세련된 매력을 더해주는 아이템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천연 에메랄드 파워스톤으로 5월 탄생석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세요. 지금 할인된 가격 28,000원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우아한 에메랄드 원석 팔찌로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청록색의 아름다움과 14K 골드볼 포인트가 빛나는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1위입니다. 5A 천연 에메랄드 원석 팔찌로 행운과 에너지를 채워보세요. 34,900원에 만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